할머니, 요즘 밤잠은 좀 어떠세요?
아이고, 온몸이 쑤시고 아파서 뒤척이다가 새벽에 깨는 게 일수예요. 무릎도 아프고 어깨도 결리고 손목까지 저려서 숟가락 들기도 힘들어요.
칠십팔 세 박순옥 할머니가 제게 하신 말씀입니다. 칠 년 전부터 시작된 무릎과 어깨 통증이 점점 심해져서 밤마다 세네 번씩 잠에서 깨고 아침이면 온몸이 뻣뻣해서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도 고역이셨어요. 설거지만 해도 손목이 아프고 장보기 위해 시장에 나가도 십 분만 걸으면 무릎이 욱신거려서 벤치에 앉아 쉬어야 했죠. 손주들이 할머니 같이 공원 가요 라고 하면 마음은 가고 싶은데 몸이 따라주지 않아서 할머니는 집에 있을 게라고 말씀하시는 게 너무 속상하셨어요. 그런데 딱 십칠 일 후 같은 할머니가 활짝 웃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박사님, 이상해요. 그냥 감자 끓인 물만 마셨는데 밤에 푹 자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요. 어제는 손주들과 공원에서 삼십 분이나 걸었어요.
네, 맞습니다. 감자요. 감자전도 감자탕도 아닌 그냥 감자 우린 물 한 잔으로 말이에요. 병원에서 처방받은 소염제도 아니고 한 달에 십만 원씩 드는 비싼 영양제도 아닌 우리 부엌에 늘 있던 그 평범한 감자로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이런 고민 있으시지 않나요? 아침에 눈을 뜨면 온몸이 뻣뻣하고 계단 오르기가 버거워서 엘리베이터만 찾고 설거지만 해도 손목이 아파서 중간중간 쉬어야 하고 장보러 나가면 무릎이 욱신거려서 금세 지치고 밤에는 이곳저곳 아파서 잠을 설치는, 저는 이런 분들을 정말 많이 봐왔어요. 병원에서는 나이 드시면서 당연한 거예요 라고 하지만 정말 당연한 걸까요? 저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사십 년간 노인의학 전문의로 일해온 염종철입니다. 지금까지 만 명이 넘는 어르신들의 만성 염증과 통증을 함께 해결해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한 가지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어요. 만성 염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의 구십 퍼센트가 실제로는 간단한 방법으로 크게 호전될 수 있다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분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계세요. 병원에서는 약만 처방하고 이런 자연치유법은 알려주지 않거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딱 하루만 빨리 알았어도 지금까지의 고생은 없었을 거예요. 병원에서는 절대 먼저 말해주지 않는 이 비법을 지금 모르면 앞으로도 계속 염증과 통증에 시달리면서 약값만 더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만성염증을 그냥 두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엔 무릎만 아프다가 점점 어깨, 손목, 발목까지 번져갑니다. 밤에 잠을 못 자니까 면역력이 떨어지고 그러면 더 자주 감기에 걸리고 소화도 안 되기 시작해요. 심지어 머리카락까지 빠지기 시작하죠. 더 무서운 건 이런 만성 염증이 치매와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된다는 거예요. 지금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계시지만 몇 년 후엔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아직 늦지 않았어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만성 염증으로 고생하던 네 분의 놀라운 변화 사례와 감자 하나로 통증을 줄이고 숙면을 되찾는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심지어 탈모와 소화불량, 야간 빈뇨까지 개선된 실제 이야기도 함께요. 잠깐 영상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이건 단순한 건강정보가 아니라 여러분과 가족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소중한 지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지금 눌러주세요. 이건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가족 건강을 지키는 행동입니다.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보신 후에는 꼭 댓글로 여러분의 상황을 알려주세요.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 충격적인 통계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한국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칠십오 퍼센트가 만성염증으로 인한 통증이나 피로에 시달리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놀라운 건 이 염증이 조용한 살인자라는 사실이에요. 처음엔 단순히 나이 들어서 생기는 관절염 정도로 생각하시죠. 하지만 이 만성염증이 우리 몸속에서 어떤 일을 벌이는지 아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관절염은 시작일 뿐입니다. 염증이 혈관으로 퍼지면 고혈압과 동맥경화가 생기고 뇌로 가면 치매의 위험이 높아져요. 심장으로 가면 심근경색, 간으로 가면 지방간, 췌장으로 가면 당뇨병까지. 모든 노화 관련 질병의 뿌리에는 만성염증이 있습니다. 제 환자분들을 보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나이 들면 여기저기 아픈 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약 먹어도 잠깐이고 또 아파요. 병원에서는 노화라고 하는데 우리 어머니도 그러셨고 아버지도 그러셨어요. 이런 말씀들 들으면 제 마음이 정말 아파요. 왜냐하면 이건 절대 당연한 게 아니거든요. 팔십오 세인 제가 아직도 매일 아침 산책을 하고 저녁에는 책을 읽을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이런 염증 관리를 젊을 때부터 해왔기 때문이에요. 사십 년 진료 경험으로 말씀드리면 염증의 구십 퍼센트는 우리가 먹는 것과 생활 습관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약이나 비싼 치료가 아니라 우리 부엌에 있는 평범한 재료들로요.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할 감자 우린 물은 염증을 줄이는 자연의 보약이에요. 감자가 염증에 좋다고요? 하고 의아해 하실 텐데 사실 감자는 서양에서 자연의 소염제라고 불릴 정도로 염증 완화 효과가 뛰어난 식품입니다. 칠십팔 세 박순옥 할머니는 칠 년 전부터 무릎과 어깨 통증에 시달리셨어요. 처음엔 조금 뻣뻣한 애 정도였는데 점점 심해져서 밤마다 통증 때문에 뒤척이시고 아침이면 온몸이 뻐근해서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고역이셨죠. 설거지를 하다가도 중간에 손목이 아파서 쉬어야 하고 빨래를 널다가도 어깨가 아파서 한 번에 못 끝내시곤 했어요. 계단은 아예 포기하고 엘리베이터만 타셨죠. 가장 속상했던 건 손주들과의 시간이었어요. 손주들이 할머니 같이 공원 가요. 그네도 밀어주세요. 라고 하면 마음은 가고 싶은데 몸이 따라주지 않아서 할머니는 집에 있을게 엄마랑 가렴나고 말씀하시는 게 너무 속상하셨어요. 밤에는 통증 때문에 자꾸 깨니까 낮에는 피곤해서 손주들이 와도 제대로 놀아주지 못하셨죠. 할머니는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박사님, 이렇게 아픈 할머니가 손주들한테 짐만 되는 것 같아요. 차라리.
그 말씀을 끝까지 하지 못하시고 눈물을 글썽이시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해요. 할머니는 여러 병원을 다니며 온갖 검사를 받으셨어요. 엠알아이도 찍고 혈액 검사도 하고 뼈 스캔까지. 소염제, 진통제, 심지어 관절 주사까지 맞아보셨지만 먹을 때만 잠깐 나아지고 또 아프기를 반복하셨습니다. 약값만 한 달에 십만 원이 넘게 나왔어요. 그러던 중 딸이 할머니를 데리고 제게 오셨어요. 할머니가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죠.
박사님, 약 말고 다른 방법은 정말 없을까요? 약을 먹어도 속은 쓰리고 효과는 잠깐이고 이런 식으로 계속 살아야 하나요?
그때 할머니 얼굴에 서린 절망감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제가 할머니께 말씀드렸어요. 할머니, 비싼 약이 아니라 부엌에서 답을 찾아볼게요. 감자 아세요? 그 감자로 시작해 봅시다. 할머니가 눈을 동그랗게 뜨시며
감자요? 먹는 그 감자 말이에요.
라고 되물으셨어요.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지만 다른 방법이 없으니 한번 해보자고 하셨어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감자 두 개를 썰어서 물에 우린 뒤 하루 세 번 드시기 시작하셨습니다.
딸이 매일 새로 만들어 드렸어요. 첫 이틀은 별 변화가 없었어요. 할머니도 역시 별거 아니네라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셋째 날 밤 할머니가 한 번도 안 깨고 쭉 주무셨대요. 일주일 후부터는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한결 가벼워지기 시작했고 십칠 일 후 할머니가 진료실에 들어오시는 모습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걸음걸이가 가벼워지시고 얼굴에 웃음이 가득하셨죠.
박사님, 정말 신기해요. 밤에 한 번도 안 깨고 푹 자니까 아침에 개운해요. 어제는 손주들과 공원에서 삼십 분이나 걸었어요.
할머니가 가장 기뻐하신 건 손주들과의 시간이었어요. 이제는 그네도 밀어주시고 술래잡기도 함께 하시고 저녁에는 동화책도 읽어주신답니다.
손주들이 할머니 완전 달라졌어 라고 해요. 정말 감사해요.
그렇다면 왜 감자 우린 물이 이런 놀라운 효과를 내는 걸까요? 첫째, 비타민씨가 오렌지보다 더 많이 들어있어요. 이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우리 몸의 염증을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줍니다. 둘째, 칼륨이 바나나의 두 배나 됩니다. 칼륨은 우리 몸의 나트륨과 균형을 맞춰서 붓기를 빼고 혈압을 안정시켜줘요. 셋째, 클로로겐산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건 커피에도 있는 성분인데 감자에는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이 바로 천연 소염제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하버드 의대에서 오 년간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 칼륨이 풍부한 식품을 꾸준히 섭취하면 체내 염증 수치가 이십오 퍼센트까지 감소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일본 도쿄대 연구팀도 감자의 클로로겐산이 관절 염증을 삼십 퍼센트 이상 줄인다는 결과를 발표했어요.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입증된 효과인 거죠. 칠십삼 세 김철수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어르신은 십오 년째 당뇨를 앓고 계시면서 몸이 점점 망가져 가는 걸 느끼고 계셨어요. 아침이면 다리가 퉁퉁 부어서 양말 신기도 힘드시고 소변도 시원하게 나오지 않아서 밤마다 화장실을 들락거리셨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다리가 무거워서 외출을 점점 꺼리게 되셨어요. 부인께서 같이 시장이라도 가자고 하면 나는 집에 있을 게라고 하시곤 했대요. 당뇨 합병증까지 시작됐어요. 발가락 끝이 저리고 눈도 침침해지기 시작했어요. 의사가 이대로 가면 합병증이 더 심해질 수 있다고 경고했지만 약을 늘려도 별로 나아지지 않았어요. 어르신이 저에게 한숨 섞인 목소리로 말씀하셨죠.
박사님, 이 나이에 이런 몸으로 살면서 가족들만 걱정시키고 차라리 빨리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정말 마음이 아픈 말씀이었어요. 제가 김철수 어르신께 권해드린 건 감자 우린 물 삼백 밀리리터에 천일염과 레몬즙을 조금 넣는 방법이었어요. 왜 하필 이 조합일까요? 우리 몸은 칠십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물이 깨끗하고 균형 잡혀야 염증도 줄고 붓기도 빠지는데 천일염이 바로 이 역할을 해줍니다. 체내 전해질 균형을 맞춰주고 독소 배출을 도와줘요. 레몬의 구연산은 감자의 영양소 흡수를 돕고 혈당 급상승을 막아줍니다. 또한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면역력도 높여줘요. 감자 우린 물 삼백 밀리리터에 천일염을 꼬집 정도로 반 티스푼만 넣고 레몬즙은 한 티스푼 정도 짜서 넣으세요. 이렇게 만든 물을 아침에 공복일 때 한 잔, 저녁 식사 후에 한 잔씩 하루에 두 번 드시면 됩니다. 삼 주 후 어르신이 오셨을 때 얼굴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박사님, 다리 부기가 없어지고 소변도 시원해졌어요. 그리고 혈당 수치 보세요.
어르신이 가져온 혈당 기록지를 보니 공복 혈당이 백팔십에서 백삼십으로 떨어져 있었어요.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도 줄었고 낮에도 덜 피곤해요. 어제는 부인이랑 시장도 갔다 왔어요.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당뇨약도 조금 줄일 수 있게 되었고 체중도 오 킬로그램이나 빠지셨어요. 그동안 저리던 발가락 증상도 많이 완화되었고 시력까지 조금씩 좋아지고 계세요. 지금은 매일 아침 동네 한 바퀴 산책을 즐기시고 손주들과 놀이터에도 가신답니다. 감자의 저항성 전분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줍니다. 급격한 혈당 상승을 막아서 인슐린 부담을 줄여주는 거죠. 칼륨이 체내 나트륨을 배출시켜 부종을 빼주고 신장 기능을 개선해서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감자 우린 물의 진짜 놀라운 효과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다음에 말씀드릴 세 번째 사례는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머리카락이 빠져서 자신감을 잃었던 분이 어떻게 다시 웃음을 되찾았는지. 육십구 세 이미자 할머니는 머리카락이 점점 얇아지는 걸 보며 자신감을 잃어가셨어요.
거울 볼 때마다 우울해져요. 예전엔 머리가 그렇게 많았는데 처음엔 정수리 부분만 조금 얇아지는 정도였어요. 그런데 점점 심해져서 이마가 넓어지고 뒤통수까지 비치기 시작했어요. 손주가 할머니 머리는 왜 이렇게 적어? 할아버지보다도 없네 라고 물어보는데 너무 속상했어요.
외출할 때마다 모자나 스카프로 머리를 가리시고 가족 사진 찍을 때도 맨 뒤로 숨으시곤 했죠. 심지어 미용실 가는 것도 부끄러워서 피하셨어요.
젊을 때는 머리가 많아서 고민이었는데 이제는 너무 없어서 고민이에요. 나이 들면서 이런 것까지 신경 써야 하나 싶어서 마음이 무거워요.
탈모가 시작되면서 다른 문제들도 생겼어요. 밤에 잠도 잘 안 오고 소화도 안 되고 전체적으로 기운이 없어지셨어요.
머리카락 빠지는 걸 보면서 내가 정말 늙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거울 보기도 싫고 사람 만나기도 싫어져요.
제가 이미자 할머니께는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첫 번째는 감자 우린 물을 마셔서 몸 안에서부터 개선하는 방법이고, 두 번째는 남은 물로 머리를 헹궈서 직접적으로 두피를 케어하는 방법이에요. 여기에 다시마 한 조각을 함께 우려내면 요오드와 미네랄이 추가되어서 두피 건강에 더욱 좋아져요. 감자 두 개와 다시마 오 센티미터 조각을 물 일 리터에 열두 시간 우려내시면 됩니다. 이 중에서 삼백 밀리리터는 드시고 나머지는 헹굼용으로 사용하세요. 샴푸 후에 감자 다시마 우린 물로 머리를 헹구시고 손가락으로 두피를 삼 분 정도 마사지해 주세요. 그 다음 찬물로 마지막 헹굼을 하시면 됩니다. 하루 걸러 한 번씩 하시는 게 좋아요. 첫 번째 주에는 별 변화는 없는데 두피가 좀 시원한 느낌이에요 라고 하셨어요. 두 번째 주부터는 머리 감을 때 빠지는 양이 조금 줄어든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셨죠. 사 주 후에 할머니가 오셨을 때는 눈이 반짝반짝 빛나고 계셨어요.
박사님, 정말 신기해요. 머리카락이 덜 빠지고 윤기도 좋아졌어요. 손주가 할머니 머리 예뻐졌어. 뭐 발랐어? 라고 하더라고요.
새로 나는 솜털 같은 머리카락도 발견되었고 기존 머리카락 굵기도 증가했어요. 두피 색깔이 건강해지면서 전체적인 볼륨감까지 늘어났답니다. 지금은 자신 있게 모자 없이 외출하시고 가족 모임에서도 맨 앞자리에 앉으신답니다.
거울 보는 게 무섭지 않아요. 오히려 오늘은 어떤 스타일로 해볼까? 하면서 머리 만지는 재미가 생겼어요.
미용실도 다시 다니기 시작하셨고 손주들과 사진 찍는 것도 좋아하세요. 왜 감자와 다시마가 탈모에 좋을까요? 비타민씨는 콜라겐 생성을 도와서 모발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칼륨은 두피 혈액순환을 개선해줍니다.
비타민 비 식스는 모발 성장을 촉진해주는 역할을 해요. 요오드는 갑상선 기능을 정상화해서 호르몬 밸런스를 개선해주고 각종 미네랄은 모근에 직접적인 영양을 공급합니다. 후코이단이라는 성분은 두피 염증을 완화해주는 역할을 해요. 오사카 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두피 혈류가 이십 퍼센트만 증가해도 모발 손실이 눈에 띄게 줄어든다고 해요. 칠십오 세 정남철 어르신은 밤마다 화장실을 네다섯 번씩 가셔서 잠을 제대로 못 주무셨어요. 잠들어도 두 시간 만에 깨서 화장실 가고 또 자려고 하면 또 깨고, 이게 반복되니까 하루 종일 비몽사몽이에요. 잠이 부족하니까 낮에는 꾸벅꾸벅 졸기 일쑤고 집중력도 떨어져서 신문을 읽다가도 같은 줄을 여러 번 읽으셨어요. 티비를 보다가도 내용을 기억하지 못하시곤 했죠.
부인이 말하는 것도 제대로 못 알아듣겠어요. 귀가 나빠진 건지 머리가 나빠진 건지.
밤마다 화장실 가느라 부인 잠도 깨우게 되고 낮에는 피곤해서 짜증이 늘어나셨어요.
가족들한테 미안해요. 나 때문에 다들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이게 사는 게 아니에요.
수면 부족으로 면역력이 떨어져서 감기도 자주 걸리고 소화도 안 되기 시작했어요. 혈압도 불안정해지고 당뇨 수치도 올라갔어요. 제가 정남철 어르신께 권해드린 최종 레시피는 이거였어요. 감자 우린 물 삼백 밀리리터에 레몬즙 한 티스푼과 천일염 반 티스푼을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 왜 이 조합이 야간 빈뇨에 좋을까요? 이뇨작용을 조절해서 밤에 소변이 덜 마렵게 해주고 방광 근육을 진정시켜줍니다. 전립선 염증도 완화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방광 내 세균 번식을 억제해주고 피에이치 균형을 조절해서 요로 감염을 예방해줍니다. 체내 수분 균형을 조절해주고 밤중에 갈증을 줄여줍니다. 아침 공복에 한 잔, 저녁 식사 후 두 시간 뒤에 한 잔 드시면 됩니다. 단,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마시지 않는 게 좋아요. 첫 번째 주에는 조금 나아진 것 같긴 한데 확실하지는 않아요 라고 하셨어요. 이 주 후에 어르신이 오셨을 때는 완전히 다른 사람 같으셨어요.
박사님, 밤에 한두 번만 깨고 푹 자니까 낮에 정신이 맑아졌어요. 신문도 다시 읽기 시작했어요.
야간 빈뇨가 칠십 퍼센트나 감소했고 깊은 잠을 자는 시간이 늘어났어요. 낮 시간 집중력도 회복되었고 가족과의 대화도 늘어났답니다.
부인이 요즘 성격도 좋아졌다고 해요. 잠을 푹 자니까 마음도 편해져서 그런 것 같아요.
어르신이 취미 생활까지 시작하셨어요.
동네 경로당에서 바둑도 두시고 손주들과 함께 퍼즐 맞추기도 하세요.
인생이 다시 즐거워졌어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이런 변화가 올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이제 핵심 레시피를 완벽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기본 감자 우린 물 만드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감자 두 개를 껍질째 깨끗이 세척하시고 생수는 일 리터 정도 준비해 주세요. 먼저 감자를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얇게 썰어서 유리병이나 스테인리스 용기에 담아주세요. 그 다음 생수를 부어서 실온에서 열두 시간 동안 우려내시면 됩니다. 다 만들어지면 냉장고에 보관하시면서 이틀 내에 다 드시는 게 좋아요. 아침에 공복일 때 이백 밀리리터 정도 한 잔 드시고 하루에 총 오백 밀리리터 정도 드시면 됩니다. 당뇨나 부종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는 기본 감자물 삼백 밀리리터에 레몬즙 한 티스푼과 천일염 반 티스푼을 넣어서 드세요. 아침 공복에 한 잔, 저녁 식사 후에 한 잔씩 하루 두 번 드시면 됩니다. 탈모로 고민이신 분들께는 감자 두 개와 다시마 오 센티미터 조각을 함께 일 리터 물에 열두 시간 우려내세요. 이 중에서 삼백 밀리리터는 드시고 나머지는 머리 헹굴 때 사용하시면 돼요. 격일로 머리 헹구시면서 두피 마사지까지 해주세요. 잠이 안 오시는 분들께는 감자물 삼백 밀리리터에 레몬즙 한 티스푼, 천일염은 조금 적게 영 점 삼 티스푼만 넣어서 드세요. 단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드시지 마시고 오후 다섯 시까지만 드시는 게 좋아요. 주의사항도 말씀드릴게요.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칼륨 제한이 필요하니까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신 후에 드세요. 당뇨 환자분들은 혈당을 모니터링하면서 섭취하시고 혈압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칼륨 과다 섭취에 주의하세요. 효과를 높이려면 매일 새로 만들어서 드시는 게 좋고 플라스틱 용기는 피하고 유리병을 사용하세요. 감자는 싹이 나지 않은 신선한 것으로 선택하시고 껍질째 드셔야 영양소를 최대화할 수 있어요. 감자물과 함께하면 좋은 습관들도 알려드릴게요. 일어나자마자 감자물 이백 밀리리터를 드시고 십 분 후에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삼십 분 후에 아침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감자물을 마신 후에 가벼운 운동을 하시면 효과가 두 배로 늘어나요. 실내에서는 팔다리 흔들기나 목 돌리기를 하시고 야외에서는 동네를 천천히 한 바퀴 걸어보세요. 앉아서도 발목 돌리기나 어깨 으쓱하기를 하실 수 있어요. 이게 정말 효과 있을까? 하는 의심보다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 하는 긍정적인 마음이 중요해요. 우리 몸은 마음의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희망을 가지고 꾸준히 하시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오늘 밤 지금 당장 부엌으로 가서 감자 두 개만 꺼내보세요. 특별한 도구도 비싼 재료도 필요 없어요. 깨끗이 씻어서 얇게 썰어 물에 담가만 두시면 됩니다. 내일 아침 그 물 한 잔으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처음 사흘은 큰 변화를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몸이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넷째 날부터는 분명히 어? 뭔가 다르네? 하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혼자 하기 어려우시면 가족과 함께 해보세요. 자녀분들께 엄마나 아빠가 요즘 몸이 안 좋아서 이런 방법을 시도해 보려고 하는데 같이 도와줄래? 라고 말씀해 보세요. 가족이 함께하면 더 꾸준히 할 수 있고 효과도 빨리 나타나요. 작은 수첩 하나 준비하셔서 매일 기록해 보세요. 오늘 감자물 세 잔 마셨음, 밤에 두 번만 겜, 평소보다 적음, 무릎이 조금 덜 아픈 것 같음, 이런 식으로 적다 보면 변화를 더 확실히 느끼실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네 분의 이야기가 바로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칠십팔 세 박순옥 할머니처럼 밤에 푹 자고 손주들과 공원을 산책하고, 칠십삼 세 김철수 어르신처럼 다리 부기 없이 시장도 다니고, 육십구 세 이미자 할머니처럼 자신감을 되찾아 거울 보는 재미를 느끼고, 칠십오 세 정남철 어르신처럼 깊은 잠을 자며 맑은 정신으로 하루를 보내실 수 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팔십오 세인 제가 아직도 매일 아침 산책을 하고 저녁에는 책을 읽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런 작은 습관들 때문이에요. 여러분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 시작하면 한 달 후, 석 달 후, 일 년 후에 여러분은 지금과 완전히 달라져 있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이 영상 하나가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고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가족과 친구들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우리 엄마, 아빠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라고 하면서 보내주세요. 작은 나눔이 큰 건강을 만듭니다. 여러분 가족 중에도 만성 염증이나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 계신가요? 몇 년째 이런 문제로 힘들어하고 계신가요? 감자 우린 물을 시작하신 후 어떤 변화가 있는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오늘부터 시작해 볼게요. 우리 어머니께 알려드려야겠어요. 삼 일째인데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이런 작은 댓글 하나하나가 다른 분들에게는 큰 희망이 되고 저에게는 더 좋은 정보를 찾아서 알려드리는 힘이 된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감자 우린 물을 간 해독수로 업그레이드하는 놀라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무와 미나리, 다시마를 추가해서 만드는 완전한 해독수로 간 기능을 깨끗하게 하고 피부까지 맑아지는 비법을 공개합니다. 심지어 변비와 소화불량까지 한 번에 해결하는 특별한 레시피도 함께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놓치지 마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당부드릴게요. 이 방법이 약을 대신하는 건 아니에요. 지금 드시고 계신 약은 계속 드시면서 이 자연요법을 보조적으로 활용해 주세요. 그리고 만성질환이 있으시거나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담당 의사와 상담 후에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